이거 봐, 이거 봐. 어, 못 일어나. 울퉁불퉁 있긴 있어. 괜찮아, 괜찮아.
형님.
형 뭐 하고 계세요?
어, 나 인바디 하고 있어. 왔어?
형 요즘 운동 다시 하고 계세요?
어, 내가 다시 시, 시작하니까 몸 상태 어떤지 좀 확인하려고.
형 요즘 댓글에 살쪘다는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laughs> 사실이니까. 아니 뭐 요즘 맛있는 음식 너무 많이 먹고 어, 즐겁게 살고 있어. 그리고 아, 너무 더워서 거의 실내에서만 운동하고 있어 요즘. 그 체지방률 십육 점 팔, 십육 점 팔 퍼센트.
어떤 편이에요?
이게 뭐 비엠아이? 아닌데?
No, no, no. 그 체지방률.
아, 체지방률.
아, 옛날에는 진짜 십이 퍼센트 정도였어. 지금 십육 점 팔 퍼센트. 아, 네. 그래서 이제 운동해야 돼. 음.
형 근데 날도 너무 덥고 하니까 그럼 운동 이제 실내에서 하는 운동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응. 아, 그러니까 나 요즘은 집에서 운동 많이 해. 그래서 오늘은 동상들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알려줄게. 네.
그럼 어떤 운동?
아, 일단 음, 모든 사람들 상체 약간 키울 수 있는 운동 제일 베이직한 거 푸쉬업입니다. 네, 푸쉬업은 되게 좋은 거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쉬운 방법으로 그리고 엄청 어려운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 사실 그 맨몸 운동이잖아. 그래서 맨몸이라서 양이 되게 많이 해요. 개수로. 아, 뭐, 뭐 푸쉬업 백 개, 뭐 백오십 개, 이백 개. 근데 그렇게 엄청 많이 이렇게 하면 손목이 꺾이잖아. 그래서 조금 다칠 수도 있어. 그래서 부상 없이 푸쉬업 할 거면 도구 쓰는 거 되게 좋아요. 보여줄게요. 그래서 난 이거 써. 아, 다른 푸쉬업 바는 약간 동그랗게 하는 모양이잖아. 그래서 엄청 많이 하면 완전 약간 뾰족하게 엄청 많이 누르잖아. 그래서 손 진짜 많이 하면 좀 아플 거야. 근데 이거 다른 점은 평평하고 그리고 약간 그립감, 실리콘 그립감이 있어. 그래서 진짜 오래 많이 할 수 있어, 개수로. 그리고 여기 중간에 약간 구멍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이거 잡을 때 보통 이렇게 잡잖아. 이거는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그래서 진짜 편하게 엄청 많이 개수 이렇게 할 수 있어. 봐봐, 이거 봐. 보통, 보통 푸쉬업 핸들 할 때 이렇게 잡잖아. 이거는 이렇게 잡으니까 진짜 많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나도 안 아프고 오히려 진짜 편해. 그리고 여기도 그립감도 있어서 안 미끄러워. 하나도 안 미끄러워. 하나도 안 미끄러워. 되게 안정감 있어요. 진짜. 예를 들면 뭐 너무 안전하니까 우, 너무 안전하니까 이것도 할 수 있어. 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하나도 안 흔들. 진짜 안전해. 라이트? 진짜 안전해. 그리고 그립감도, 그립감 진짜 좋아. 이거 하나도 이렇게 아, 어 잠깐만, 지금 어지러워.
근데 얼굴이 너무 빨개졌는데. <laughs>
<laughs> 하나도 안 미끄러워.
형 지금 약간 지하철 일 호선에서 물건 파는 사람 같아요.
너무 편해. 어?
지하철에서 물건 파는 사람.
아 그래? 너무 너무 적극적으로? 아니 그냥 설명하는 거야. 그 아니 그냥 그 동상들 그 푸쉬업 엄청 많이 할 거면 이거 쓰면 되게 약간 엄청 편하게 이렇게 펌핑할 수 있어.
그만큼 그만큼 좋아서.
그 손목이 하나도 생각하지 않아. 근데 푸쉬업 많이 하면 손목이 아 이거 뭐 백 개 이상 하면 어 여기 조금 불편해. 이거는 그냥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어.
그거 어떤 푸쉬업 바예요? 그게?
응?
그 어떤 푸쉬업 바예요?
아 이거 이름이 피직스, 피직스. F I Z X, Physics, Physics. 그래서 이거 오늘 워크아웃 해봅시다. 아, 루틴, 운동 루틴. 어, so 보통 스탠다드, 어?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하는 거야. 이렇게 말고, 어? 약간 어깨 내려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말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코어 단단하게. 우, 우,
열넷, 열다섯,
후. fifteen, okay? That's standard. 이거는 어, 열다섯 개, 뭐
몇 세트 정도 하는 게
네 세트 정도. 열다섯 개, 네 세트 정도. 그거는 스탠다드. 스탠다드는 그 전체 근육, 그 가슴 근육이 약간 자극시키는 거야. 삼두 좀 집중하고 싶으면 그럼 좁은 푸쉬업 하면 돼. 이것도 쓰면 너무 좋아. 봐봐. 근데 일단 좁은 푸쉬업은 좀 더 가슴이 안쪽하고 삼두 엄청 많이 자극시켜. 그래서 보통 이 정도. 보통 스탠다드 이 정도잖아. 그 narrow 푸쉬업 이 정도. 자, 좁아. 천천히 하면 돼.
와, 진짜 이렇게 작으니까 진짜 달라. 진짜 달라. Whole grip. 네, 그거 narrow push-up.
약간 형님 그 예전에 딥스 하던 거랑 좀 비슷하네요, 자세가.
그치, 그치. 이거는 거의 딥스 비슷해. 그 삼두 이렇게 자극하는 거야. 그리고 wide, wide grip push-up도 이것도 솔직히 나한테 wide grip 더 어려워. 발이 길어서 발이 길어서 그래서 내 여기 더 넓으니까 좀 더 스트레칭 하는 그 동작인 것 같아 나한테. So wide grip 보통 so narrow grip, standard grip, wide grip. 우와, 우와, 더 해도 돼. 우와, 우와. 네, 그리고 지금은 힘이 없어서 방금 엄청 많이 했으니까 힘들 것 같은데 그 이렇게 하는 게 더 괜찮아. 어, 못 일어나. <laughs> 어.
방금 방금 그건 무슨 운동이에요?
그거 archer push-up. Archer 그 이거 그 검수?
궁수.
궁수. 궁수 궁수 푸쉬업. 야, archer push-up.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 건 어디에 좋아요? 그건?
이거는 어, 모빌리티 하고 약간 어, 근육이 더 다양한 각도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그냥 한 각도잖아. 그래서 이렇게만 해주는 게 이거는 좀 더 그럼 왼쪽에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약간
약간 코, Korean dips 같은 거예요?
Korean dips 달라. Korean dips 완전 모빌리티 하는 거야. 와, 지금 펌핑 확인하고 싶어. 와. 와. See? 아, 아, 살 쪘는데 그래도 울퉁불퉁 있긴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초보자들은 어떻게 루틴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루에?
일단 standard push-up부터 무조건 마스터해야 돼. Standard push-up 후에 예를 들면 어, 열다섯 개 네 세트 그거 조금 쉬워, 쉬우면 그 다음에는 어, narrow push-up 아니면 wide push-up. 그거는 본인 마, 그 몸은 약간 느껴져야 돼요. 어느 거 더 잘 맞는지 더 힘든지. Narrow, wide 부터 시작하지 말고 standard push-up부터. 만약에 그냥 standard push-up 너무 힘들면 그럼 무릎 대고 하시면 돼. 그리고 무릎 대는 거 좀 어, 열다섯 개 네 세트 정도 아니면 조금 더 많이 하고 싶으면 좀 더 쉬우면 그 다음에는 완전 어, 그 제대로 된 푸쉬업 자세, 그 발가락 발가락 하고. 근데 일단 내 스탠다드 푸쉬업부터 내가 추천합니다. 그리고 개수로 개수는 많이 할 거면 진짜 이거 내가 진짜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손목 진짜 편하게 그 다치지 않게. 왜냐면 문제는 만약에 푸쉬업 아무리 잘해도 만약에 손목 여기 아프면 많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 제 약간 첫 번째 다친 부위는 예, 그 좀 보호해주는 역할이다. 그 그 큰 뭐 창고 안 넣어도 되고 이것도 엄청 작잖아. 즉 뭐 뭐 주머니 이렇게 <laughs> 넣을 수도 있고 진짜 진짜 편하게 집에서 보관할 수 있어. 오늘 내가 알려준 푸쉬업 좀 참고하고 집에서 운동 꼭 하세요. 그리고 동상들 위해서 이 피직스 푸쉬업 바 이벤트 하니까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허허.